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마동석코인 마코입니다. 자, 어제는 일단 숏포지션 분석을 했는데 아, 올려줬습니다. 올려줬고 현재 자리에서 지금 현재 네 시간 차트 골든크로스 각인됐고요. 그 다음 여섯 시간 차트 골든크로스 각인됐고 여덟 시간 차트 골크 대기, 골크 대기 중이고 열두 시간 차트까지 지금 골든크로스 대기 중. 자, 근데 아직까지 뭐 추세 전환은 나왔어요. 일봉 차트 저항선까지 터치해주면서 추세 전환은 나와줬는데 요때 고점, 요 자리가 십이월 이십사일 이 고점은 돌파하지 <coughs> 못하고 조정이 한 차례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보시면은 삼십 분 중앙선 일단 이탈했고 오 분 차트 보시면 오 분 차트 계속 지선 터치하면서 내려오고 있고 십오 분 차트 보시면 십오 분 차트도 지선 터치하면서 의문으로 바뀌기 딱 직전의 움직임이란 말이죠. 그래서 요 자리에서 삼십칠 점 이육오 자리는 네 시간 차트 중앙선, 그 다음에 여섯 시간 차트 중앙선, 그 다음 열두 시간 차, 여덟 시간 차트 중앙선, 열두 시간 차트 중앙선까지 터치하는 구간이 여기 삼십칠 점 이육오 구간입니다. 여기 이 자리에서 얘가 횡보해 주거나 아니면 우상향 이렇게 밀고 올려주면은 상승 추세 받을 수 있는 구간도 돼요. 상승 추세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요 밑으로 빠진다. 여기 삼십칠 점 이육오 자리까지 슥 내려오거나 아니면 여기 지금 삼십칠 점 오일육 자리 이탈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강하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. 강하게. 어저께 상승분이 나와줬는데 어저께 삼 일차 데드크로스에서 전체적인 움직임에서 하락 우위 패턴에서 상승을 줬단 말이죠. 그러면 여기에 과매수 구간에서 과매도로 그냥 강하게 한번 눌러줄 수도 있어요. 그게 삼십칠 점 이육오 자리 얘가 다시 어저께 지점으로 돌아오고 여기서 횡보해 주거나 아니면 이 자리에서 그냥 어느 정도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상승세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인데 이 자리 이탈하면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거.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뭐 고점에서 숏 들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은 지금 롱포지션 유지 중이신 분들 계실 건데 삼십칠 점 오일육 자리하고 삼십칠 점 이육오 자리 이탈하는지 여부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십칠 점 이육오 자리까지 내려오면 다시 네 시간 차트 데드크로스 각인 되는 구간이고요. 여섯 시간 차트도 현재 데드크로스까지 다시 눌림자리 나올 수 있고요. 여덟 시간 차트 이 dead cross, golden cross 각인 직전에서 다시 풀려버립니다. 하방으로. 하방으로 풀려, 풀리면서 하방으로 쭉 눌러줄 수 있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 좀 오늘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오늘 비트는 이 자리에서 횡보해주거나 아니면 이 자리에서 삼십팔 점 일삼일 자리 넘겨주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갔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삼십팔 점 육오칠 자리 보시면 월봉 차트 저항선 다시 떨어졌어요. 월봉 차트 저항선 어저께까지 붙어 있었죠. 근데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떨어져 있습니다. 그럼 얘가 이거 터치하러, 자력으로 터치하러 올라왔을 때는 얘가 이 월봉 차트 저항선 자력으로 터치해주면 한 파동 꼬리까지 밀 수 있거든요. 꼬리까지 밀면은 사십 점 삼삼까지 사공공삼삼까지 한 파동 빵 치면서 이렇게 조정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우하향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내려올 수 있으니 요 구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 top 구간이 삼십팔 점 육오칠 자리는 월봉 차트 저항선을 자력으로 터치하는 구간의 전고점 자리입니다. 여긴 주봉 차트에서 전고점 자리 여기까지 딱 터치해주고 조정 내려왔죠. 근데 여기까지 올려주는지 체크해 보시고 육오칠 자리까지 올려주는지 체크해 보시고 여기서 한 판 더 올려준다면은 주봉 차트 꼬리 전고점이 사십 점 삼삼까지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 여기서 참고해 보시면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오늘 중요하게 보시죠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요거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, 이게 삼십칠 점 오일육 짜리하고 삼십칠 점 이육오 짜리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중요하게 보시고, 만약 이게 깨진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하방으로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참고. 만약 요 자리에서 지지해주면은 삼십팔 점 일삼팔 자리 위로 안착하면서 여기서 횡보해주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오일육 짜리 빠지지 않고 여기서 횡보해주면은 다시 한번 상승도 노릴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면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움직이는 자리 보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원칙 매매 손절가 필수로 안전하게 운영하시길 바랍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